자장이 문행한데 자장이 행해짐을 물은데, 행이라는 것은 그 주에도 유문달지의야라. 문달의 뜻과 같다. 원래 달이라는 것도 자기 덕이 남에게 믿어져서 무슨 일을 하든 자기 뜻대로 되는 것이 달입니다. 그런데 여기 행자도 행해지다. 도가 행해지고 학문이 행해지고 간언이 행해지고 어? 무슨 일을 하면 그대로 되는 것이 행입니다. 자왈 언 충신하며 행 독경이면 수 만맥지 방이라도 행의언이와, 언불 충신하며 행불 독경이면 수 줄이나 행호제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말이 충신하며 행실이 독경. 독은 독후라고 해서 아주 후덕한 것이고 경은 공경하는 거. 독경하면 비록 만맥의 나라라도 행해지거니와, 말이 충신하지 못하며 행실이 독경하지 못하면 비록 주리, 자기가 사는 주와 마을이라도 행해지겠는가. 자장이 의제 득행어 외라 고로 부자 반어시니 언지하시니 유답 갈록 문달지 의야라. 독은 후야라 만은 남만이요 맥은 북적이라 이천오백가 위주라. 자장은 뜻이 밖에서 행해짐을 얻음에 있었다. 그러므로 부자가 자기 몸에 돌이켜서 말씀하셨으니, 갈록이라고 해서 녹을 구하다. 어? 위정편에 자장이 하갈록헌데 녹을 구하는 방법을 배우다라고 보이고요. 안연편에 아까 그 문달이 보입니다. 녹을 구하고 달을 물음에 답한 뜻과 같은 것이다. 독은 후함이다. 만은 남쪽 오랑캐요 맥은 북쪽 오랑캐이다. 이천오백 가를 출하한다. 입즉 견기 참어 전야요 제여즉 견기 의여 형야니 부연후의 행위냐라. 서 있을 때는 그 기자는 이것인데 바로 언충신 행독경을 가리킨 거예요. 어? 서 있을 때는 이것이 앞에 참여함을 보고, 술에 있을 때는 그 형이라고 멍인데 가로되어 있다고 해서 형이라고 했습니다. 형에 기댔을 때 볼 수 있어야 하니 그런 뒤에야 행해진다.
이거는 우연히 서 있을 때와 술에 있을 때를 들었을 뿐이지 실제는 어느 때든 어느 장소이든 언충신 행독경하는 모습이 충만해서 남들이 볼 수 있어야 그런 뒤에야 행해진다. 기자는 지 충신 독경이 아니라 참은 독여 무왕참언지 참이니 언 여아 상참이하라. 형은 애기하라. 언 기어 충신 독경에 염념불망하여 수기소재하여 상야 유견하여 수욕 경각이지라도 이 불가득이니 연후에 이런 일행이 자연 분리어 충신 독경하여 이 만맥가행하라. 기라는 것은 충신과 독경을 가리켜서 말한 것이다. 참은 무왕참언. 공예에 보이는데 두 사람이 말할 때 가서 끼지 말아라. 어? 이 참자가 참이하다. 가서 끼지 말라는 그 참자와 같이 읽으니 나와 더불어 서로 참여함을 말한 것이다. 형은 멍에이다. 그 충신과 독경에 있어서 생각하고 생각하여 잊지 않아서 그 있는 바에 따라 항상 봄이 있는 듯하여 비록 경각, 잠시라도 떠나고자 하더라도 될 수 없어야 하니 그런 뒤에 한마디 말과 한 행실이 자연 충신 독경을 떠나지 않아서 만맥에도 행해질 수 있음을 말씀한 것이다. 자장이 서저신 아니라 자장이 이것을 띠에 썼다. 신은 대대지 수자라 서지는 욕기 불만이야라. 신은 큰 띠에 늘어져 있는 것이다. 이것을 쓴 것은 그 잊지 않고자 한 것이다. 신이라는 것은 실띠인데 어? 우리 혁대 같은 것이 아니고 어, 사실은 그 실끈으로서 우리나라도 동심결, 십자로 맨 동심결이라는 게 있어요. 에, 도포나 이런 데 하는 것인데 그건 쭉 아래로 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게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실로 꽈서 됐는데 실로 꽈으면 다 쓸 수가 없죠. 그걸. 이게 옛날엔 에, 꼬질 않고서 에, 실로 짜도 아마 이게 편편한 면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 정자왈 학교 편벽 걸리 찾기 이인이 박학이 독지하고 젊은이 근사하며 언충신하고 행독경하여 입즉 견기 참어 전하고 제여즉 견기의여 형이니 즉차시학이니라. 질미자는 명덕진하고 사제 변혼화하여 각여 천지 동체요. 기차는 유장경이 지양진이 극기지즉 이리아니라. 정자가 말씀하였다. 배움은 편벽, 채찍질하여 이면에 가깝게 하고 자기에게 붙기를 요할 뿐이니. 근리 찾기라는 것은 외면에 달리지 않고 오직 내면의 수양, 언행을 생각하는 것이 근리 찾기입니다. 배우기를 널리하고 뜻을 돈독히 하고 간절히 묻고 가까이 생각하며 말을 충신하게 하고 행실을 독경하게 해서 서 있을 때에는 이것이 앞에 참여함을 보고 술에 있을 때는 이것이 형에 기대 있을 것, 있을 때에 보아야 하니 바로 이것이 학문이다. 자질이 아름다운 자는 명득진, 밝히기를 다하고, 명이라는 것은 어디든지 거의 다, 물론 명명덕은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이 명할 때는 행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지로 하는 말이에요. 밝히기를 다하다. 그리고 사제 변혼화하여, 사제는 찌꺼기가 곧 혼화, 완전히 변화하는 것이 혼화입니다. 변화해서 천지와 더불어 동체가 되고, 그러면 사제 변혼화는 이건 행으로 볼 수 있죠. 어? 퇴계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은 자질이 아름다운 자는 예를 들면 안연 같은 분이고, 그 다음은 뭐 중궁이나 자로나 그런 분이겠죠. 오직 장경하여 잡고 길러야 하니 그 지극함에 미치면 똑같은 것이다. 여기 다만 그 책에 보면 사제 변 혼화 각하여 해서 각을 위로 붙여야 한다. 일반 문에서는 각이 뒤로 오는데 어록체에서는 앞으로 가거든요. 이제 각을 위로 가야 된다라고 퇴계께서도 말씀했습니다. 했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이렇게 읽어서 그냥 이렇게 현토를 했습니다.